내려놓는 연습, 마음 편하게 사는 법. 안녕하세요. 오늘은 완벽주의를 내려놓고 마음 편하게 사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잠들기 전에 오늘 못한 일들을 떠올리며 자책하거나 작은 실수에도 며칠 동안 마음이 불편했던 적. 저도 그랬습니다. 완벽해야 한다는 강박과 남의 시선을 의식하는 마음 때문에 힘들었죠. 완벽주의는 단순히 일을 잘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아닙니다. 실수는 절대 용납할 수 없고 모든 게 완벽해야 한다는 사고방식이죠. 그래서 작은 실수에도 크게 자책하고 타인의 시선을 극도로 의식하며 시작도 못하고 미루다가 후회하는 악순환에 빠집니다. 겉보기에 열심히 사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스트레스와 번아웃, 관계의 어려움과 기회 상실을 가져옵니다. 왜 이렇게 될까요? 많은 경우 어린 시절 경험에서 비롯됩니다. 1등을 해야 인정받고 실수하면 사랑받지 못한다는 메시지를 무의식적으로 받아들였던 거죠. 사회적인 압박도 큽니다. SNS에는 완벽해 보이는 모습만 올라오고 경쟁은 치열해집니다. 하지만 우리가 보는 모습들은 편집된 일부일 뿐이에요. 완벽주의의 고리를 끊으려면 내려놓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먼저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생각을 가지세요. 80점짜리 성과도 충분히 의미 있고 나머지 20점을 위해 지나치게 에너지를 쓰는 건 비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실수는 성장의 기회라고 받아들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실수할 때마다 이 실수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라고 물어보세요. 자기 대화를 바꾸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완벽해야 해 대신 최선을 다해보자. 나는 바보다 대신 다음엔 더 잘하자라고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결과에만 집착하지 말고 과정에 집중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오늘 얼마나 노력했고 어떤 작은 진전이 있었는가를 묻는 게 더 의미 있습니다. 또 모든 걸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우선순위를 정하세요. 중요한 일에는 더 집중하고 덜 중요한 건 힘을 빼는 겁니다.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우리를 주목하지 않습니다. 현재에 집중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 숨 쉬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가 있습니다. 일상 속에서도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아침에 오늘의 우선순위 3가지를 정하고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주문을 되새겨보세요. 실수를 했을 땐 심호흡을 하고 이것도 인간적인 일이라고 스스로 말하며 배울 점을 찾으세요. 매일 작은 일기를 쓰며 잘한 일과 감사한 일을 기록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때때로 거절하는 연습도 필요합니다. 모든 요청에 yes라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관계에서도 내려놓음이 필요합니다. 가족이나 친구, 동료가 내 기준대로 행동하기를 기대하지 마세요. 비교도 내려놓아야 합니다. SNS는 편집된 하이라이트일 뿐 모두 각자의 속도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완벽한 부모나 자녀가 되려고 애쓰는 대신 불완전한 모습도 나누는 게 더 큰 친밀함을 줍니다. 불완전함 속에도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흠 있는 도자기를 금으로 이어 더 아름답게 만드는 것처럼 우리의 실수와 상처도 성장의 흔적이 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배움으로 받아들이는 성장 마인드셋을 가지세요. 그리고 때때로 우주적 관점에서 생각해보세요. 지금의 걱정이 10년 후에도 중요할까요? 그렇게 생각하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완벽주의를 내려놓는 건 하루아침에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연습하다 보면 조금씩 마음이 편해지고 완벽하지 않은 나 자신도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실수는 인간적이고 성장이 완벽보다 더 중요하며 지금 모습 그대로도 충분히 소중하다는 걸 기억하세요. 오늘부터 작은 것 하나라도 내려놓아 보세요. 그때 진정한 평화가 찾아옵니다.